아, 추워 죽는 줄 알았네. 외국 친구들이 에어컨을 안 끄고 자가지고 추워요 지금. 일단은 경산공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전거를 일단 이동. 아, 경산공원에 이제 도착했고 아침에 표를 안 파네. 예, 교통카드 찍고 오면 됩니다. 원래 옛날엔 없었는데 올해부터인가 이제 교통카드를 찍고 올 수 있게 해놨고, 입장료는 2원, 인민표 2원이니까 320원 정도 한국 돈. 하, 지금 몇 시야? 6시 40분. 9월 14일 6시 40분인데 6시 30분부터 여긴 개장을 하고요. 경산공원 올라가는 길인데 저기 할머니는 발성 연습을 하고 계시네. 아, 나중에 성악하시려나 봐요 지금. 저기 누가 또 발성 연습하시네. 소리를 막 지르네. 뭐지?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할머니였네. 여기는 계단이 많아. 다리. 날씨 좋다. 고궁이 저기 보이는데 우리의 목적지는 더 위입니다. 거기로 가려면 계단을 또 올라가야 돼. 이런 씨. 아, 힘들어. 뒤질 것 같네. 아, 진짜 새벽 6시 40분에 이미 와있구나, 관광객들. 자, 도착했어. 오케이. 到了. 자, 베이징 수도의 중심이고 밟았어. 여기가 딱 가운데고, 이 앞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자금성입니다.
경산공원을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동그랗게 튀어나온 게 국가대극원. 저기 상해 동방명주 같이 보이는 게 TV타워인데 저희가 이제 옥연담 공원이라고 있는 거고, 저희 백탑 있는 게 북해공원이죠. 북해공원 물을 파내느라고 여기 산이 생겼다는 설도 있어요. 그리고 저기 보면 이제 우리 어제 봤었던 구로, 우리 뒤쪽이 이제 천안문이고 고궁이었으니까 황제가 살던 곳이었으니까 북을 치는 곳에서 북을 쳐서 시간을 이제 알렸다고 해요. 쫙 보이죠? 저 끝에 보면은 동그랗게 뭐 하나 튀어나온 거 있는데, 제가 그냥 왕징소혼에 제가 실제 살고 있는 곳이고, 저 끝에 이제 탑 하나 보이는 게 올림픽공원, 저쪽이 이제 왕징이고 조양구의 그쪽이고. 멋있네. 새벽에 오니까 날씨 좋은 날에 와서. 저희 이제 똥청취인가? 저쪽에는 어디가 봤더라? 놀이동산 그거 중국의 에버랜드. 제 블로그 가면 다 있긴 합니다. 다시 한번 돌아서 왔습니다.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많고, 나도 옛날에 삼각대 갖고 그랬는데. 현재 시간이 7시 한 17분 정도. 다시 게스트하우스로 가서 조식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국경절 그 건국 70주년 열병식 행사가 얼마 안 남아서 여기는 10월 15일까지 막아놨다고 해요. 만춘정은 못 올라가는 걸로. 아침에 너무 무리했는지 허리가 아프다. 와, 아침 7시인데 벌써 여행사에서 왔어. 대단하다 진짜. 얘들은 호텔에서 몇 시에, 완전 스파르타잖아 이 여행사는. 아침 7시. 저기 이제 보시면 이게 대륙에 운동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 저거는 목 운동이고요. 내려가자 이제. 경산공원을 나왔고, 자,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 대륙의 흔한 공원의 영상들을 이제 보여드리죠. 보시면 나이는 80 막 이렇게 되신 거 백발인데 너무 잘해. 자전거를 잠깐 세워두고 안 보이실 것 같아서 가까이서 보여드리는 걸로. 와, 저 두 번째, 와, 저, 와, 올려치기 봐봐, 할아버지. 와, 꺾기. 야, 와, 저기 할아버지 꺾기 장난 아니다. 할아버지, 야, 와, 다 받으시고요. 일로 가면 스차하이고, 저로 가면 난로구시향이고, 일로 가면 종로와 고루가 있고, 이 뒤쪽으로 가면 경산공원하고 천안문이 이제 나오는 곳인데, 제가 아침에 온 곳은 이 길로 왔으니까 그냥 돌아갈 때는 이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원래 자전거가 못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호숫가 여기 가보려고 했더니 뭐죠? 자동차 금지라고 써져 있는데 들어갈 수 있네, 이 시간대에는. 제주도에 해안도로가 있으면 이건 이제 호수도로. 겨울에는 여기를 스케이트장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나는 자전거를 타고 호숫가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뭐지? 물고기 잡았나? 뜰채를 가져오신 거 보니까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 여기. 아, 여기 물고기가 있다. 헐, 대박. 진짜 물고기가 있어, 여기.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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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오! 잡았다. 오, 차가. 아, 这是鲫鱼吧? 그냥 뜰채로 잡았어.
鲫鱼。
찌위. 이야, 진짜 대박이다. 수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침 7시에. 수영한 데가 이렇게 있고, 저희 아저씨는 지금, 저 뒤쪽에 사람 꽤 많죠? 저 뒤쪽에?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 대단하시다. 여기서 아침부터 수영하시고 이렇게 물기도 닦고 있습니다. 아침에 스차이 한 바퀴 내니까 참 좋네. 아, 예, 그만 찍고 타임랩스로 한 바퀴 이제 찍어봐야겠다. 타임랩스로. 벤치 앉아서 좀 쉬어야겠어. 아, 참. 좋구만.
자전거를 타고 도착했고, 早餐是
早餐就是这样子的，你需要给我一个这个，去前台要就好了。
여기 있어야 먹는구나. 饮料是单独点的吗？
咖啡和这些是不包含在早餐里的。
啊，行，那有美式咖啡吗？冰的，要一杯。
有，你想要是吗？
아침은 요 토스트 하나, 아, 샐러드하고. 这是豆浆吗？
对的。
직접 만들어 먹어야 되니까. 야채 이거 상한 거 아니겠지? 왜 이렇게 색깔이 왜 그래? 약간 시큼한 냄새도 나는 것 같고. 괜찮아, 먹어. 야, 너 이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너. 야, 나 밥 다 안 먹었는데. 야야야, 야옹아, 나 밥 다 안 먹었어. 사람을 안 무서워해. 결국 끌려가게 됐습니다. <laughs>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체크아웃하고 집으로 가야지. 지하철 타고 한 30분이면 가요. 날씨 아주 끝내주게 좋네. 네, 왕징에 도착했고 신호등은 없어요. 차에 안 치이고 싶으면 잘 보고 건너야 돼요. 아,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겠다.